저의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월 십일 저녁 열 시 트럼프와 해리스는 구십 분간의 진검승부를 펼쳤고 두 분 토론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항간에는 해리스가 트럼프와의 토론에서 밀릴 것으로 예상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전혀 밀리지 않았고 오히려 트럼프를 강하게 몰아붙이면서 트럼프를 수비로 전환시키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사람들은 해리스가 녹화된 토론 이외에 공개된 자리에서의 무제한 토론에 참석한 적이 없었으므로 불안해했습니다. 해리스는 이런 의심을 불식시켰습니다. 그렇다고 트럼프가 토론을 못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해리스가 예상 밖의 선전을 하여 트럼프에 밀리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두 분 토론은 마지막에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차피 미국민들은 그들의 토론 내용이 무엇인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반면 그들이 얼마나 친근하게 말했는지만 기억할 겁니다. 그렇지만 토론 다음 날이 되면 사람들이 각종 신문과 매스컴을 접하면서 이들이 어떤 말을 했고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토론의 무게추는 항상 유동적입니다. 이번 토론의 마지막에 해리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후보는 미래에 집착하고 있고 한 후보는 아직도 과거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미국인이 이루고자 하는 꿈을 이해하고 미래를 이해하며 미국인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회의 경제를 만들 것입니다. 중소기업에 대한 투자를 늘려나가고 새로운 가족들과 노인들을 돌보겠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분들을 위해 휴가를 주고 생활물가를 안정시키겠습니다. 우리 미국인들이 함께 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전 세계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우리 군을 지속적으로 존경하며 세계 최강의 군을 보유할 것이고 복잡해지는 국제사회에서 미국이 지속적으로 존경받도록 할 겁니다. 저는 미국인들의 자유권과 기본인권, 신체권을 보호할 것이고 정부가 여성의 신체에 침투하는 걸 내버려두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검사, 검찰총장, 법무장관, 부통령을 맡으면서 저는 사람들을 섬겨온 사람입니다. 저는 미국 국민이라는 한 명의 고객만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위해서라면 민주당, 공화당을 가리지 않고 사람을 쓰겠습니다. 저는 국민들에게 여러분 괜찮으십니까? 잘 살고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를 여쭙겠습니다. 그런 리더가 여러분은 필요하십니다. 자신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리더가 되겠습니다. 저는 모든 국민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번 토론의 마지막에 트럼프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해리스 부통령은 이러저러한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했는데 그럼 지난 삼 년 반 동안 뭘 하셨나요? 국경 문제만 해도 해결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었지만 아직도 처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었는데 어째서 아직까지 일자리가 부족합니까? 무엇 때문에 지금까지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백악관에 다시 입성해서 똑같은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하는데 과연 제대로 시행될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유권자들은 해리스의 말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과거에 화석연료를 폐기하겠다, 세일가스를 허용하지 않겠다고 발언을 했었지요. 중국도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겠다고 했으나 일 년도 안 되어 정책을 선회해서 화력발전소를 다시 건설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라도 이런 정책을 실행하면 안 됩니다. 해리스 후보가 어째서 이런 정책을 삼 년 반 동안 실행하지 않았는지 의문이 듭니다. 이것은 한 정상이 저에게 직접 한 말입니다. 전 세계 국가가 미국을 우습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전 세계 국가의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이런 잘못된 정책을 이행하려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현재 번지수를 잘못 파악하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중동 전쟁도 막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삼 차 대전이 일어나는 걸 막을 겁니다. 핵보유국들이 전쟁을 일으키는 걸 막겠습니다. 제가 재임 당시 세계 최강의 군대를 건설해 놓았는데 이 군대를 탈레반 해리스가 적에게 그냥 그대로 넘겨주었습니다. 탈레반에게 아프가니스탄을 넘겨주어 팔백억 달러가 넘는 미군의 무기가 이들에게 넘어갔습니다. 또 바이든 때문에 남쪽 국경에선 수백만 명의 불법 이민자, 범죄자들이 넘어와서 미국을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똑똑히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트럼프와 해리스는 이번 토론이 첫 토론이자 마지막 토론이 될 수 있어서 이번에 밀릴 경우 만회할 기회가 없다는 점을 인식한 듯 두 후보는 당초 예정됐던 구십 분을 조금 넘기며 백 분가량 진행된 토론에서 한치의 양보 없이 치고받으면서 혈투에 가까운 공방을 벌였습니다. 특히 대선 후보 토론에서 첫 선을 보이는 해리스 부통령은 세 번째 대선을 치르는 티비 토론 베테랑 트럼프 전 대통령의 기세에 밀리거나 당황하는 모습 없이 토론 내내 특유의 미소를 유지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도 해리스 부통령의 자극적인 공세에 휘말려 흥분하거나 냉정을 잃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듯 단호하고 진지한 태도로 토론에 임했습니다. 두 명의 태도가 모두 진지했고 흐트러짐이 없었으므로 이제 토론 내용이 무엇이었고 누가 더 정답이 가까웠는지에 따라 민심이 갈라질 겁니다.